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 수급 보시겠습니다. 휴마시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은 어저께 좀 강하게 터졌고, 어저께도 이제 목요일날 같은 경우도 트레이딩 한 거죠. 오늘은 이제 거래량이 강하게 터졌는데 오늘은 그나마 이제 기관 쪽에서 좀 강하게 좀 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누적 수급이 일단 기관 외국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수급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고 일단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갔고, 저는 18,000원이 이제 저항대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근데 거기를 이제 강하게 넘어갔고, 그러니까 완전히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뜬 거죠. 이렇게 위로 확 올라갔기 때문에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옆으로 이렇게 흐르면서 5일선을 이탈을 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갭으로 뜬 라인 있잖아요. 여기를 이탈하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5일선 급하게 올라가면. 그러니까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이제 몸뚱아리를 넘어가면 한번 rebounding 강하게 한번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고, 여기를 넘어가지 못한다면 한 번 더 밀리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저항대는 여기 전고점 하고 이탈된 전저점, 그다음에 많이 올라가도 요 양봉의 시가, 이게 거래 실린 양봉이잖아요. 그러니까 22,150원. 여기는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갭으로 뜬 양봉의 요 구간, 그러니까 요 종가죠. 여기 20,900원. 요 정도 구간을 저항이 심한 구간이라고 볼게요. 20,900원. 제가 잘 밴드로 이렇게 가격 지정을 안 하는데 요 구간은 좀 밴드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요 구간대가 저항이 좀 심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분봉으로 봤을 때는 요거 일단 저장하고요. 분봉으로 봤을 때는 요거 이제 마지막 최선을 넘어간 거니까 다 지워버리고 현재 상태에서 날짜 쓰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런 N자형을 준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올라갔다가 밀리고 다시 이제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거든요. 그럼 N자형을 주고 이제 밀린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쉽게 봤을 때 요 추세선이 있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런 추세선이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를 이탈했어요. 그러니까 이탈을 빨리 넘어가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현재 상태에서 그냥 30분 봉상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빠지고 중간에 하나 이제 양봉이 박힌 거잖아요. 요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 17,400원이 여기 저점을 손절잡고 갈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 되지 않을까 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갭을 메우기 전에 이쪽에서 좀 횡보한 구간이 좀 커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많이 밀리게 되더라도 요 구간은 밀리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16,300원 구간.
16,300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 아래쪽으로 더 많이 밀릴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여기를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종가를 이렇게 올라가는 N장이 하나 생겨요. 여기를 저점이라고 하면 그러면은 20,800원 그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서 만약 진짜 강하게 얘가 모멘텀이 실려서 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가는 N장이 돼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휴마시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